우린 어디로 가는 거죠?
우리 지금 기숙사요.
<laughs> 기숙사에서 뭐 할 거죠?
우리 기숙사에서 즐거운 밤 보낼 거예요.
으아. 아.
두 가지만 공지하겠습니다. 저녁 수요일 9시 체육관에서 여기 기숙사 회의 있습니다.
따라라따따 따라라따라따.
맛있는 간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
영상 찍고 있는데?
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.
따따라따.
두 번째, 오늘은 화요일 계단 복도 청소하는
여기는 몇 호인가요?
여기 202호요.
날입니다. 오늘은 1학년 학생들인데 10시
아, 여기는 어디인가요?
여기 윤경 언니 방이요.
15분에 내려오시면 뽑기하고 그 구역 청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1학년 학생들은 점호 받으시고 10시 15분까지
화장실 한 번만 빌려주시면.
아, 여기 냄새가 좀 이상하네요.
상황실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환기 좀 시켜주시길 바랍니다.
네.
일단
어디 소개시켜 드릴까요?
이거 유튜브에 올라왔는데 괜찮은가요?
안 되죠. 제 초상권 침해예요.
그래서 허락 맡으려고요.
됐어요.
진짜요?
선생님, 네. 근데요. 지금 서원이 방에 있어요.
뚠뚠뚠. 수진짱.
네, 감사합니다.
같은 노란색 머리. 그래서 오해받기도 하지.
뭐예요?
그냥 영상 찍고 있어. <laughs>
제가 자고를 안 해가지고 죄송해요.
괜찮아.
우선 지금 다이어트 하기 전에 찍어주세요.
노란색.
다이어트 할 거니까.
다이어트 한대요, 다이어트.
다이어트 할 거예요. 지금 허리 사이즈 27이거든요. 기억해주세요. 언니 뭐해?
영상 찍고 있어.
갑자기 웬 영상?
<laughs> 그냥 할 거 없어서.
언니 손에 뭘 묻히고 온 거야?
이거,
나 묻히고 오지 말랬지?
아니, 이거 미술.
아잉, 우리 오늘 야, 권리야.
저 머리 푼 게 더 예쁘거든요. 어?
응.
여기 있으면 어떡해. 나 없는 줄 알았구나.
선생님한테 전화했죠.
아, 네. 우리 지금 아라 언니 없고 연진이 왔어?
아니?
연진이 없어.
야, 근데 언니는 없는 사람 없어? 내가 봤을 때 일단 내 룸메 없어.
연지 언니 없지. 연지 언니가 없는 것 같아.
언니 왜 핸드폰 케이스 바꿨어 근데?
색칠한 거야.
너
확대샷.
누가 말해?
확대샷.
나 그냥
누가 말해?
너무 재밌게 같아.
아, 누가 말해?
아, 깜짝이야. 언니 또요?
세 명이서 확대샷.
왜? 근데 누가 말해?
빨리 입혀줘.
빨리 아니 이거 아니
아니 그게 아니라 그 교감 교감쌤 딸인데 카페에서 있단 말이야.
진짜 은민이 저봐.
아, 아니야. 나 혼자 쳐봤어.
그걸 왜 네가 말해?
열어.
오늘 누가 없었나요?
<laughs>
아라 언니랑
어, 연지 언니.
연지. 응.
수연 언니 있잖아.
응.
어, 그렇게 둘만 없어.
나 없었어.
이거 화면 돌. 언니 얼굴 너무 어둡게 나오는데, 빛 때문에.
할 거야. 나도 같이 할래? 선생님 201호에 민지 언니 없고요.
언니.
네, 그리고 202호에는 아라 언니랑 연지 언니.
연지 언니.
네.
넌 여기 웬일이야?
네.
나 내 방 놀러 왔어.
네.
아,
아, 미안, 우리 운동 같이 하자.
니나.
싫어할 거야.
네 폰을 갖고 놀아.
내 폰, 내 폰이야, 너.
아, 옷이나 갈아입어야겠다.
언니 옷도 안 갈아입어서 더러워, 정말.
아니, 지금 들어왔는데 어떡해.
바쁘네. 카페도 안 오고.
그니까, 언니 우리 그리고 쳤다니까?
한번 배구 때문에.
카페도 안 오고.
뭐 팔았어?
소시지랑 초코칩 쿠키랑 초코우유, 바나나 우유, 젤리랑.
매점집 누구예요, 언니?
관련 인사해.
아, 근데 젤리 좀 우유 맛 나가지고 맛없어.
Hi hi.
저 다이어트 중이에요. 지금 65kg거든요?
너 나랑 몸무게 엄청 차이 나네.
야, 이씨. 키도 조그만한 게.
13kg 차이 나요. 키는 몇 년 차이 안 나는데 몸무게 미쳤네.
나 지금 세수하려고 그랬지.
야, 이거 뭐야? 이런 거 있었어? 나 몰랐어.
야, 셀카봉인데.
왜? 그래, 셀카봉인데 바보야.
나 봉 있는지도 몰랐어.
자,
알겠어. 세수만 하고 갈게.
왜 다들 사진을.
큐. <laughs> 언니 그거 찍고 있는 거야? 이 빵댕이 말짓을 하고 있어.
음.
<laughs> 재민이 같아. 어머 어머.
왜 저 찍으세요, 자꾸?
응?
이거 홍보 침해요.
아, 왜 저 자꾸 찍으세요?
지랄하네. 아유.
다 같이 김치.
Fuck you.
어, 씨, 안 들어와?
와, 씨 안 들었는데 그냥 시야 빼고 해.
씨 안 들어와?
우리 시야 빼고 해.
알았어.
우리 시야 빼고 해. 우리 시야 빼고 해.
김치.
영상 찍는 거 개웃겨.
왜 이렇게 못생긴 구두로 놨어, 근데?
응?
왜 이렇게 못생긴 구두로. 양치를 할 겁니다.
응?
뭐지?
그러니까.
그럼 뭐하고 계세요?
이빨 닦고 있어요.
치아를 닦고
있습니다. 어?
빨리빨리.
응, 알겠어. 야, 시야 자리도 있구나.
야, 이제 벗으라고 네가.
응? 어?
네가 다 끝나고 있잖아.
응? 뭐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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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뭐라고?
네가 다 끝나가고 있잖아.
음. 응. 했지. 응? 뭐라고? 했지. 아침?
세수했냐고.
아니, 물 묻히긴 했는데? 아니, 다 했냐, 수진아?
어?
다 했어?
아니?
잠깐만. 이거 가져갑니다.
음.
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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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
음.
안녕.
걔 그 PPT 만들어. 몇 시야? 쳇.
10시 18분.
푸푸. 푸푸.
크크르 삥뽕.
아, 여기도 있었네.
이거 절대 네 향수 아니다.
알아.